안녕하세요. 수의차싸게사이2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더 뉴트랙스 가솔린 1.4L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더 뉴트랙스입니다. 2018년 시, 2018년 1월 휘발유 오토 갈색에 3만 486km고요. 6 열에 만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어, 이색상은 실제로 보면 상당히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지금 보시면 어, 연분홍빛에 약간 금색 색상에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실제로 봤지만 차량 상태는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거의 뭐 3만 k m 니까요새 차에 가까울 정도로 깨끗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엔진룸 자 운전도 좋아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키로수는 3만 4 0 0 k m 입니다 키로수가 조, 상당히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이제 룸밀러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은 없으리라 생각 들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파 2 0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더뉴 트랙스 가솔 1.4 LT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사 2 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자100%신명반매와 성지로프 고지공개 원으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매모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르크서 쉐보레 더뉴트랙스 말씀드리면서요. 성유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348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셰보레 더뉴 트랙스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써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트랙스 1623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다 2사는 어디 있냐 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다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놀라이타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더 뉴트렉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6개월에 만기로 보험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